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뿌잉! 여러분들, 에어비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남메카닉, 여메카닉이라면 무조건 한 번씩 꼭 체크를 해봐야 될 영상입니다. 자, 다른 게 아니에요. 얼마 전에 본섭에 이런 패치가, 밸런스 패치가 있었죠. 자, 그래서 실제로 크루지프 옵션이 바뀌었습니다. 황금 큐브를 더 이상 처묵처묵하지 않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알다시피 여메카, 남메카의 그 스위칭의 기본은 여러분들 그동안은 균차였었죠. 균차 10부위를 껴서 했는 거였는데 이번에 데블스 커맨드 6셋에 로보틱스 스증댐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뭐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분명히 모르시는 분들이 있고 또 알면서도 아씨, 크로니클을 왜 바꿔야 되지? 귀찮다. 균차랑 A 차이 얼마 안 나겠지. 바꾸지 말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누르고 보실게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기존의 스위칭은 이런 식이었죠. All 균차. 자, 보이십니까? 이게 현재 지금 보면은 로보틱스 극스위칭이라고 해서 마이스터의 분노에서 4레벨, 이건 레전더리도 있습니다. 칭호 3레벨, 그럼 7레벨이야. 자, 사실 그러면 여기서 아바타에서 2레벨, 1레벨에서 여기까지만 해도 극스위칭이 됐어요. 실제로 creature가 필요가 없죠. 자, 이렇게 스위칭 두 개를 가지고 딜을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케이, 어둠으로 <laughs> 해서 나왔네요. 자, 이렇게 이제 오케이, 코로나 써서, 자, 코로나 쓴 상태에서 transform도 한번 해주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마크 100% 다 보정을 줬었죠. 투한포도 빠른 상태. 여기서 스페로우 팩토리 단타기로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처음에 지금 버프는 균차예요. 자, 2.1억이 나왔죠. 균차 2.1억 기억하세요. 한 번 더 쳐볼게요. 변수가 안 나올 때까지 똑같은 딜이 또 나와야 돼요. 2.1억. 똑같아요. 변수 하나도 없죠. 2.1 똑같아. 자, 과연 스위칭 너의 딜표 상승은 몇 프로일지. 오케이. 자, 됐어. Transform 6부위 맞죠? 자, 데블스 커맨드. 자, 데블스 커맨드 6셋은 로보틱스 스증댐 10% 추가 증가. 균차를 할 때보다 무려 4%가 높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부위. 오케이, 확인 완료. 자, 정말 중요한 거죠. 정말 중요하네요. 자, transform 계속 해주면서, 자, burn on 상태를 유지하고서, 자, 이제 갑니다. 자, 똑같은 조건이에요. 자, 첫 번째 2.15. 자, 2.15가 더 뜨나, 2.5, 2.15가 더 뜨나 봐야 돼요. Burn on 유지하고 2.15.
똑같네요. 똑같네. 2.1 똑같네. 그치? 2.1 한 번 더. 차이 졸라 나네. 똑같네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 계산하는 친구들. 아까 2.10이었죠? 아까 2.10, 0. 정확히 퍼센티지로, 정확한 퍼센트, 자, 정확한 퍼센티지 적어주실 분. 3% 맞나요? 2.98%? 자, 여러분들. 일단은 2.75. 2.75 맞겠죠? 네, 그 2, 3% 뭐 2. 정확히 말해서 2.7%래요. 정확히 말해서 2.75. 자, 2.75가 세졌습니다. 이 수치 여러분들 어때요? 좆도 없죠? 솔직히 크진 않죠? 자, 근데 잘 생각해봐. 2.75의 마수를 보여줄게. 2.75의 마술. 2.75는 여러분들 적은 수치가 아니에요. 자, 이거 보세요. 12강 황홀과 마수의 차이예요. 이게 3%쯤 돼요. 물론 이것도 뭐 세팅에 따라 다르지만 뭐 대부분 느그라자 기준에서는 2.6%밖에 안 되거든. 최대 마수가 맞잖아. 12강 황홀이 업글픽 기준에서 2.6에서 4.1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차이예요. 또 이게 끝이야? 아니야. 이 차이는 뭐야? 창성을 천공으로 올렸을 때 차이가 3에서 세팅에 따라 다르지만 5% 정도 납니다. 이 차이예요. 또 뭐 있을까? 이 차이만 있나요? 동급 업글픽 간의 차이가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뭐 나가라자와 초대륙의 차이가 세팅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충 3%쯤 나요. 마부의 차이가 3%쯤 나요. 자, 또 하나 적어보자. 자, 또 하나 적어보자. 이거야. 95제 할렘 에픽이랑 창성이, 할렘 에픽을 창성으로 바꿨을 때 3%에서 5% 차이가 나요. 세팅만, 아, 이건 2%다. 창성은 엄밀히 말해서 할렘 에픽이 더 좋은 것도 있는데 평균적으로 2에서 5 왔다 갔다 하면 돼. 근데 5는 거의 없어. 5% 차이 대부분 안 나. 거의 한 3%, 4% 정도라 보면 돼. 차이 많이 안 나죠. 또 뭐 있을까? 하나 더 적어봐, 얘들아. 이 구간. 또 뭐 있지? 그래. 할렘 95제 에픽이랑 업글픽이랑 그래. 한 3%쯤 차이 나요. 3에서 5%. 자, 또 뭐 있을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거는 쉬운 스위칭이야. 무조건 맞추라는 거야. 이렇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 이 남메카분이나 여메카분들이나 이걸 보시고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들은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르셨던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기가 뭐 직장에 다녀서 바쁘거나 업데이트 소식을 제대로 전달을 못 받았거나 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데블스를 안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꼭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 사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친구도 바로 데블스로 갈아탄 게 보이네요. 자, 유튜브 보는 친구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보시겠습니다.